방첩사 블랙리스트에 대해서 묻겠습니다. 전현직 장성 블랙리스트도 있고 군법무관 블랙리스트, 이른바 최강욱 리스트입니다. 또 여인형 육군 참모총장, 나승민 육군 감찰실장 블랙리스트 있고요. 군의관 블랙리스트 제가 최근에 에, 밝혔습니다. 방첩사 조직 내부 직원에 대한 블랙리스트가 있고요. 또 민간인 사찰 문건도 나왔습니다. 전 국민적인 관심 사안인 방첩사 블랙리스트에 대해서 미리 공개하는 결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특검에서 아마 진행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불행하게도 우리 군 전체가 내란 세력의 하수가 돼버렸습니다. 나라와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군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모멸감을 많이 느낄 것 같은데요. 그걸 회복하기 위해서도 블랙리스트를 선제 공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나승민 신원보안실장이 수사기관이 압수수색하러 오면 서버는 여기 있습니다. 지휘체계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안내를 한다는데 범죄 의혹이 있는 사람이 수사기관을 안내한다고 하니까 내부에서 제대로 수사가 되겠느냐 의심스럽다 하는 제보가 있습니다. 즉각적인 보직 해임 조치 바랍니다. 나승민 실장뿐만 아니라 블랙리스트를 실행한 진모 대령, 이모 중령에 대해서도 즉각적인 보직 해임 조치를 바라겠습니다.